이천이십오 년 시월 소띠 사십구 년생에게는 가정과 건강의 조화가 깊어지는 큰 복이 깃듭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미처 돌보지 못했던 마음과 몸이 서서히 편안함을 찾아가고 어려움을 함께 겪은 이들과 더 돈독해지는 기운이 머무릅니다. 때로는 지치고 힘들어도 마음속 깊은 곳에 희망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에서 조화로운 달맞이 비법과 평화를 불러오는 풍수 활용법을 자세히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하시면 모든 걱정이 누그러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의 따뜻한 기운이 전해질 거예요. 뜻깊은 경험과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사십구 년생 소띠의 시월 운의 전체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을사년의 땅기운과 병술월의 불기운이 만나 새로운 변화를 이끄는 시기입니다. 소띠의 근면하고 성실한 특성이 이번 달에는 더욱 빛을 발하는데 무속적으로 화토상생이라 하여 불이 흙을 생산하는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이 기운은 소띠의 땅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안정된 힘을 줍니다. 사주팔자에서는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생일의 힘을 기반으로 월운을 분석하는데 이번 달의 불기운이 소띠의 땅 기운을 부드럽게 자극해 내면의 에너지가 활성화되며 그 결과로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면서도 외부로는 적극적인 움직임이 가능해집니다. 이 달에는 소띠가 가진 근성과 견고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는 데 큰 역할을 하며 무속에서는 이를 토양에 뿌리 내린 나무로 비유해 튼튼한 뿌리 덕분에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특히 이번 달 소띠에게 좋은 점은 가족과 사회적 관계에서 중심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게 될 기회가 많아진다는 점인데 이는 땅의 기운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밝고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을 챙기면 더욱 호감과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오랜 묵은 정회를 풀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신이 품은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정화의식이라 하여 내면의 묵은 기운을 씻어내는 행위는 다음 단계의 운을 맞이하는 데 필수적이니 가족이나 친구와 대화를 통해 속마음을 나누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계획을 세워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하여 급격한 변화보다는 차근차근 쌓아 올리는 삶의 자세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그간 노력한 분야에서 뜻밖의 성과와 인정을 받는 일이 있으며 이는 병술달의 불이 소띠 땅 기운의 활력을 주어 바람직한 변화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주명리학에서 이런 기운의 조합은 기회의 문을 여는 조짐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니 뜻밖의 행운이 다가올 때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맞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관심과 칭찬이 잦아지며 일상의 활력이 넘치는 순간이 올 때입니다. 이때 자신의 능력과 장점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면 큰 기회가 열립니다. 자칫 소극적으로 지나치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그 기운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긍정적인 틀에서 보면은 지나친 고집이나 완고함에 빠질 수 있으니 타인의 조언을 열린 마음으로 듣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속에서 탄탄한 땅이라도 물이 새우며 들어야 싹이 트는 법이라는 말이 있듯 마음의 물길을 잃지 않는다면 더욱 풍성한 결실을 얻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십구 년생 소띠에 해당 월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 열 번째 달, 병술달의 기운은 땅과 불의 조화로 활발한 움직임을 암시합니다. 소띠분들의 기축이라는 땅의 기운은 안정과 근면을 의미하는데 이 땅 기운은 병술달의 불과 땅의 활발한 에너지와 만나 투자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무속신앙에서는 흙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 하여 땅의 힘을 대단히 중요시하는데 이는 투자에서 꾸준함과 인내를 통해 열매를 맺는다는 뜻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는 무엇보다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서서히 성장하는 기운이 흐르기에 감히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씩 내딛는 태도가 가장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을사년과 병술달의 조합은 소띠분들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달이니 참 귀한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소띠는 원래 우직하고 믿음직한 에너지를 지녔는데 이번 달에는 이러한 성향이 더 굳건해져서 위험을 최소화하며 투자 방면에서 안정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소띠분들이 매사에 신중함을 기울이면 금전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신뢰도 쌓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소띠분들께 가장 좋은 점은 꾸준하고 변함없는 성실함이 주목받아 주변에서 협력과 지원의 손길이 자연스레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쌓인 공덕이 복으로 돌아온다고 하는데 이는 이번 달 소띠분들께 특히 강력한 기운이 될 것입니다. 이런 좋은 기운 덕분에 평소에 소소하게 해놓은 준비들이 빛을 발하고 새로운 투자 기회가 눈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모든 일에서 기초를 튼튼히 하는 것입니다. 무속신앙에서 말하는 기반 다지기는 매우 중요해. 기운의 조화를 돕고 흐름이 끊기지 않게 해주니까요. 또한 서두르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자세가 갑작스런 변동을 막아주기에 소띠분들께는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소띠분들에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바로 오래전부터 심어둔 인내가 열매를 맺어 투자 수익이 안정적으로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노력과 믿음이 만들어낸 결과이니 더욱 뜻깊게 받아들이셔도 좋습니다. 또한 사람이 모이는 자리에서 좋은 인연들과 자연스럽게 만나 자문과 도움을 받게 되는 복이 따릅니다. 이러한 인연은 투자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이 조용히 소개하는 좋은 기회나 새로운 정보입니다. 무속신앙의 귀인이라 불리는 이 기운은 문득 나타나 큰 길을 열어주는 것이므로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신호를 붙잡으면 한 단계 더 큰 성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너무 빨리 결론을 내리려는 마음이 앞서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특히 덜컥 성급함이 기운의 흐름을 흐트러뜨리기에 반드시 평소보다 한 템포 느리게 주변을 살피며 결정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무속적으로 서두름이 불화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듯 침착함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번 달 소띠분들은 땅의 안정된 기운과 불의 활력 속에서 한층 성숙한 투자자의 모습을 꽃피울 것입니다. 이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시월 금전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시월은 불의 힘이 강해지는 시기로 병화의 따뜻함과 술토의 흙기운이 같이 흐르는 달입니다. 소띠 사십구 년생, 즉 기축년생 분들은 태어난 해의 흙과 물기운이 균형 잡힌 상태로 이번 달의 불토기운은 좋은 자극이 되어 금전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용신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는 내 사주에서 부족하거나 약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운의 기운을 말합니다. 이번 달에는 따뜻한 불기운이 소띠님의 용신을 도와 재물을 불리는 에너지가 충만해집니다. 특히 병화가 술토를 도우며 금전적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기운입니다. 소띠는 본래 근면하고 성실한 기운을 가진 동물이기에 시월에 고르게 퍼지는 에너지와 잘 어우러져 꾸준히 이루어가는 재정적 성과가 기대됩니다. 또한 소띠가 가진 신중함과 책임감이 이번 달의 흐름과 맞물려 안정적인 금전 관리로 이어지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과의 협력과 의사소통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토와 불의 기운이 모여 사람이 모이고 뜻을 모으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은 타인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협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속에서는 합이라는 상생의 관계가 매우 길한 기운으로 여겨지는데 이번 달에는 협력과 조화가 곧 금전의 문을 여는 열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시월 동안 소띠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노력해온 사업이나 투자에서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불기운이 높아짐에 따라 추진력이 강해지고 술토가 안정감을 주어 그간의 수고가 결실을 맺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무속에서 말하는 대운과 희신의 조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인데 희신은 사주를 돕는 좋은 기운을 뜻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도록 돕습니다. 반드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자기 찾아오는 좋은 인연이나 뜻밖의 재물이 들어오는 징후입니다. 이런 신호는 갑작스럽게 다가올 수 있으니 항상 마음을 열고 주위를 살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평소와 다르게 작은 기회에도 귀 기울이고 적절히 대응하면 대박 운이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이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은 너무 급하게 성과를 내려고 하거나 불필요한 걱정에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을 경계하는 신호입니다. 무속적으로 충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충은 기운이 충돌하며 갈등을 일으키지만 올바른 마음가짐과 자기 관리를 통해 그것을 극복하면 오히려 성장을 이끄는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시월에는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며 차분하게 기회를 기다리고 실수를 줄이는 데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큰 금전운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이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이달 당첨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해의 바람과 병술달의 불기운이 섞인 이 시기는 소띠에게 아주 특별한 시기로 작용합니다. 소는 흙기운을 가진 상징이며 이 달의 술기운 또한 흙의 성질을 갖고 있어 기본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흙은 만물을 안정시키고 지탱하는 에너지로서 소띠에게는 내면의 평화와 안정감을 더욱 깊게 하게 해줍니다. 또한 이 달의 불기운은 흙을 돕는 역할을 하므로 평소 힘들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어, 무속에서는 이런 조화로운 오행의 작용을 덕을 쌓는 기운이라고 하는데, 이는 소띠가 꾸준히 자신을 다지고 생활에 정성을 들이는 모습이 하늘의 도움을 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달 소띠에게는 꾸준함에서 오는 큰 힘이 깃들어 성실한 노력의 결실이 이루어지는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소띠는 원래 근면하고 성실한 성품을 지녔는데 을사해의 변화와 병술달의 힘이 결합해 그 근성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특히 술은 지지에 숨겨진 청 아니라 소띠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잠재된 힘을 깨우는 매개체 역할을 하여 소띠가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데 유리한 기회를 맞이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건강과 마음의 균형에 세심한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기운의 흐름을 따라 몸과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내적 기운의 균형을 의미해 소띠가 이 달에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때 주변이 더욱 밝아지고 어려운 일도 쉽게 넘길 힘이 생깁니다. 건강과 마음이 흔들릴 때는 잠시 멈추어 쉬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도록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이 달 소띠에게 다가올 좋은 일은 재물과 인간관계에서의 새로운 전환입니다. 땅의 기운인 소띠가 이 달에 만나는 불의 기운은 비록 서로 다르지만 병술달의 불기는 적당히 흙을 따뜻하게 하여 새로운 성장의 기운을 돋우기에 소띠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회가 마침내 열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래된 인간관계에서 좋은 변화가 일어나고 새로 만나는 사람들로 인해 인생의 새로운 활력소를 얻는 점이 돋보입니다. 이때 소띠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는 작은 부탁이나 제안입니다.
무속 신앙에서 문에 걸려오는 흉사가 아닌 행운이라는 말이 있듯이 겉으로는 사소해 보여도 이 기회들을 미루거나 지나치지 말아야 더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특히 동료나 가족, 오랜 친구가 전하는 뜻깊은 말 한마디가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는데 이는 너무 완벽을 추구하거나 지나친 걱정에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입니다. 병술달의 힘은 불처럼 타오르기도 하지만 흙기운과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안정되기에 마음이 과도하게 흔들리면 기운의 흐름이 깨져 좋은 기회가 흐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달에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매사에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음을 다스리면 하늘에 큰 복이 따르니 자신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히 내디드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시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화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만나 서로 도우며 소띠에게는 안정적인 재물이 들어오는 흐름이 강화됩니다. 시월의 화 기운은 소띠의 내면의 열정을 북돋우고 땅의 기운인 소띠 본연의 성실함과 결합하여 새로운 기회를 불러옵니다. 무속신앙적으로 귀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귀인이란 어려울 때 돕는 좋은 기운이나 사람을 의미해요. 이번 달은 특히 귀인의 기운이 두텁게 작용해 예상치 못한 재물운이나 도움의 손길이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원래 근면하고 신중한 성격을 지녔고 시월의 뜨거운 화 기운이 이런 점을 더욱 활짝 피어나게 해줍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인정받고 노력한 만큼 결실을 이루는 좋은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꾸준함과 인내가 높은 가치를 갖는다는 점입니다. 명리학적 관점에서 보면은 시월의 흐름은 소띠의 고요한 땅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나아가도 큰 성과가 따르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서두르지 않고 본인의 페이스를 지키면은 뜻밖의 이득과 안정적인 수입이 함께 찾아옵니다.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건강을 챙기고 주변과 소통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소띠는 때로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지만 시월에는 마음을 열고 겸손히 도움을 받는 것만으로 운이 빛나게 마련입니다. 또한 평소보다 주변 사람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며 오해나 갈등의 불씨를 미리 제거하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시월에는 소띠에게 감사와 나눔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좋은 일이 하나 더 다가올 예상입니다. 그것은 바로 뜻하지 않게 새로운 협력자나 고객을 만나 재물운이 확장되는 일입니다. 이 기운은 일찍부터 준비하고 꾸준하게 쌓아온 노력의 결실이기에 더욱 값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기대지 않는 도움의 손길이 손에 잡히는 순간입니다. 이때가 바로 운이 폭발하는 때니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너무 완벽하려고 조바심을 내는 것입니다. 소띠는 세밀하고 완벽주의 성향이 있지만 이달에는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흐름에 몸을 맡겨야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기운이 도와주니 마음을 편하게 하고 주변과의 협력에 힘쓰는 것이 훨씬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